자, 어, 여태까지 이제 대나무 뭐 다다미 했는데 이건 지금 무슨 칼인지 봐야 되겠네요. 아, 제가 첫 번째 그럼 제가 조립한 거 이제 좀 잘 안 배졌던 거를 자존심 회복 차원에서 다시 한번 베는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어깨가 좀 안 좋기 때문에 파킨슨 때문에 자, 내려베기 위주로 하고 올려베기. 자, 아무 이상 없죠. 잘 뱄는데 아까 그것은 제 몸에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 이제 확실하지요. 자, 파킨슨 때문에 왼팔이 이제 쓰기가 불편하니까 어, 저런 현상이 생깁니다. 근데 칼은 전혀 이상이 없죠. 이제 그 칼로 다시 한번 음, 제가 첫 번째 조립한 겁니다. 조립한 건 날이 이제 칠, 팔 년 전에 거였다 그랬죠. 저반은 자 청룡이었고요. 한 번 더 여기에 이제 아까 존심 회복 차원에서 다시 한번 이제 대나무 베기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저발을 보면 있죠. 무혈조입니다. 칠, 팔 년 전에 검신을 곤란해서 제가 공장을 돕는 차원에서 조립한 건데요. 손잡이 끈은 면끈으로 되어 있죠. 잘 빼집니다. 아무 이상 없이. 충격 흡수력도 좋고요. 물론 이제 요즘 나오는 그 검신들은 어, 더 잘 빼지죠. 굵은 거. 왜 이제 좀 길길게 변하면 청소하려니까 너무 바시러지게 조그마한 쓰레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치우려니까 일이 많아요. 그래서 크게 뭉뚱뭉뚱하게 한번 빼봅니다. 그렇죠. 잘 빼지죠. 아무 문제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날 보십시오.